사람들은 자신의 삶에서 불행의 상당 부분이 종종 파괴적인 마음의 활동에 의해 생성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항상 그 자리에 있지요. 그렇죠? 머리가 맑을 때조차도 머릿속의 목소리는 당신에게 말을 걸며 이를 닦기도 전에 오늘 하루가 어떤 날이 될지 알려줍니다. 어제의 실수를 반복 재생하고 내일에 대한 두려움을 속삭이며 당신이 하는 모든 행동을 비판합니다. 바로 그 순간에도 항상 존재합니다. 지속적이고 끊임없으며 솔직히 말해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중요한 사실은 이 목소리가 당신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끝없는 수다의 감옥일 뿐입니다. 이 진실은 처음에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신성하며 우리 자신을 정의한다고 믿도록 조건지어져 왔으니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모든 자기계발서나 선의의 멘토들이 말하듯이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는 말이 맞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만약 문제가 당신의 생각 자체가 아니라 당신이 스스로에게 말을 건네고 있다는 사실이라면 어떨까요? 이 끊임없는 대화, 당신이 자신이라고 믿는 그 목소리는 도움이 되는 안내자도 현명한 상담자도 아닙니다. 그것은 단어들로 만들어진 감옥이며 이 감옥의 철창은 판단, 두려움, 불평, 그리고 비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잠시 상상해보세요. 잔잔하고 맑은 호숫가에 앉아있는 자신을. 수면은 너무 고요해서 위의 하늘을 그대로 비추며 우주의 무한한 확장을 반영합니다. 그러나 그때 당신은 작은 자갈 하나를 물에 던지고 파문이 수면을 일그러뜨립니다. 순식간에 호수는 더 이상 하늘을 반영할 수 없게 됩니다. 머릿속의 목소리는 그 자갈과 같습니다. 끊임없고 불안정하며 혼란을 일으키며 고요함을 쫓아냅니다. 당신의 마음은 넘쳐나는 컵과 같아서 스스로의 수다, 이름 붙이고 분석하며 해석하려는 욕구로 가득 차 있어 새로운 것, 기쁨도, 명료함도, 당신이 찾고 있던 평화도 들어갈 자리를 남기지 않습니다. 어트 톨러는 이를 고통체, pain body 라고 부르며 부정적인 감정과 우리가 내면화하는 서사와 연관된 개념이라고 설명합니다. 만약 당신이 논쟁을 반복하거나 최악의 상황을 상상하거나 스스로를 혹평한다면 고통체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강해집니다. 그것은 마치 환영하는 자아, 두려움, 의심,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그림자 같은 당신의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해갑니다. 그러나 이 거짓 자아는 마치 진짜처럼 느껴지지 않습니까? 너무나도 실재하는 듯하여 당신은 그것을 진정한 자아로 착각할지도 모릅니다. 결국 그것 외에 다른 존재가 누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질문해봅니다. 만약 당신이 정말로 이 목소리와 하나가 되었다면 누가 그 목소리를 듣고 있는 것일까요? 잠시 멈춰서 진지하게 생각해보세요. 그 단어들 사이의 공간에서 누가 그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까? 아마도 당신은 놀라운 무언가를 엿볼지도 모릅니다. 생각보다 더 깊고, 단어보다 더 고요하며, 마음의 수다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조용하고 관조적인 존재를 느낄지도 모릅니다. 그 존재가 바로 진정한 당신입니다. 힌두 철학에서는 이 존재를 종종 아트만, 아트먼이라고 하며 물질적 소용돌이를 넘어선 영원한 자아로 간주합니다. 기독교의 가르침에서는 그것이 하나님의 고요하고 미세한 목소리와 유사하게 소음 아래 항상 존재하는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도교 전통에서는 이를 티오에이라고 하며 생각의 간섭 없이 자연스럽고 수월하게 흐르는 길이라고 합니다. 마음은 이러한 진실에 저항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스스로의 소음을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해부하고 범주화하고 통제하기를 원하죠. 그러나 마음의 본질은 불균형합니다. 과거와 미래, 희망과 절망 사이를 오가며 결코 지금 이 순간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이러한 불균형이 바로 우리가 고통받는 이유입니다. 당신이 이 불균형에 갇혀 있을 때 작은 자극조차 참기 어려워집니다. 교통체증에 갇히면 머릿속의 목소리는 무례함, 낭비된 시간, 불공평함에 대한 이야기를 만들어냅니다. 소셜 미디어를 잠깐 훑어보면 그 목소리는 당신의 삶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질투심이나 불충분함을 부추깁니다. 이러한 상황 자체가 당신의 불행을 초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생각들이 문제인 것입니다. 기적 수업, A Course in Miracles, 은 솔직하게 말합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진짜로 위협받을 수 없습니다. 허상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바로 여기 하나님의 평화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대한 당신의 생각들은 그 자체로 세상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투영, 동굴 벽에 비치는 그림자와 같습니다. 플라톤이 그의 유명한 우화에서 설명한 것처럼. 당신이 그림자에만 집중할 때 빛은 보이지 않습니다. 비밀은 이렇습니다. 자신에게 말을 거는 것을 잠시라도 멈추는 순간 변화가 시작됩니다. 당신은 자유의 맛을 보게 됩니다. 끝없는 수다의 감옥에서 벗어나 넓고 탁 트인 의식의 들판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을 억지로 침묵시키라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에 집착하지 않고 그 존재를 알아차리는 것, 더 많은 자가를 던지는 대신 호수의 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루미의 말처럼 침묵은 하나님의 언어이다. 그 외의 모든 것은 형편없는 번역이다. 내면의 대화를 놓아줄 때 당신은 그 침묵을 듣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부재가 아니라 충만함이며 평화입니다.
이러한 의식을 실천하기 시작하면 저항을 느낄지도 모릅니다. 목소리는 너는 나 없이는 살 수 없어. 계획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살아남기 위해 나를 필요로 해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당신 안 깊은 곳의 존재는 소음 없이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해가 시계 없이 떠오르듯이 끊임없이 생각할 필요 없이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생각과 함께 앉아 있을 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목소리 너머에 존재하는 진정한 나일까? 마음이 고요해질 때 나는 누구일까? 이 질문들은 반드시 답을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경험하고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소음 너머의 고요함 속에서 탐구되어야 할 것입니다. 마치 깨끗한 거울을 들여다볼 때 왜곡이나 꾸밈 없이 온전한 자신을 보게 되는 것과 같습니다. 그 명료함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거울이 깨지면 어떨까요? 고요함의 거울, 즉 당신의 반영은 조각나고 진실되지 않은 현실의 형편없는 메아리처럼 변합니다. 이것이 바로 머릿속의 목소리가 당신의 자아감을 왜곡하는 방식입니다. 마치 깨진 거울처럼 당신에게 왜곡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목소리는 너는 충분하지 않아. 증명해야 해. 이것을 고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너질 거야. 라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그 목소리가 너무도 크고 단호하기에 당신은 그것을 믿게 됩니다. 그러나 이 목소리를 듣기 시작하기 전에 당신은 누구였습니까? 어린 시절을 회상해보세요. 온전히 존재했던 순간, 예를 들어 들판을 달리거나 크레용으로 그림을 그리거나 배가 아플 정도로 크게 웃었던 순간을 기억하십니까? 그 순간들에 당신은 인생을 해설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존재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정한 자아가 돌아가고 싶어하는 상태, 고요함, 단순함, 그리고 현재의 존재입니다. 불교에서는 이 상태를 사티, 서시 또는 마음챙김이라 부르는데 이는 판단이나 해설 없이 현재 순간을 온전히 인식하는 예술입니다. 부처님께서 보리수 아래 앉아 깨달음을 얻으실 때 자신의 생각들과 논쟁하며 이루신 것이 아니라 그저 관찰하며 구름처럼 흘려보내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봅시다. 현대 사회에서 침묵은 불가능해 보입니다. 휴대전화는 울리고 이메일은 쏟아지며 세상은 당신의 주의를 갈구합니다. 조용히 앉아 있으려고 해도 내면의 목소리는 점점 커지며 침묵을 그 소음으로 채웁니다. 포기하고 싶어질 때가 있습니다. 정적이 환상이라는 믿음에 빠지게 될 때 말입니다. 그러나 진실은 이렇습니다. 마음이 분주할수록 고요함을 간절히 갈망합니다.
이 고요함에 대한 갈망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수천 년 전, 라오는 당신의 진흙이 가라앉아 물이 맑아질 때까지 기다릴 인내심이 있느냐? 올바른 행동이 저절로 일어날 때까지 움직이지 않을 수 있느냐? 고 썼습니다. 이 고대의 말은 깊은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명료함을 좇을수록 그것은 멀어집니다. 진정한 고요함은 쫓지 않고 통제하려 하지 않으며 단순히 존재할 때 옵니다. 한 승려에게 깨달음의 비밀을 간절히 배우고 싶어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그 남자는 한 스님에게 다가가 깨달음의 비밀을 물었습니다. 스님은 그에게 강가에 앉아 들으라고 했습니다. 남자는 좌절하여 몇 시간 동안 물소리 외에 아무것도 들리지 않자 이건 의미가 없다 라고 외쳤습니다. 스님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의미를 찾지 않을 때 모든 것을 듣게 될 것이다. 이 이야기는 근본적인 진실을 가리킵니다. 고요함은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며 소음 아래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머릿속의 목소리가 멈추지 않는 상황에서 고요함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우선 목소리를 관찰하되 거기에 휘말리지 않는 연습부터 시작하십시오. 마치 극장에서 영화를 보면서 스크린에 펼쳐지는 장면들을 관조하는 관객처럼 당신의 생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릿속에서는 생각들이 흘러가지만 그것들이 당신은 아닙니다. 이 연습을 할 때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목소리는 더 크게 되어 당신을 그 자리로 끌어들이려 할 것입니다. 이건 무의미해. 시간 낭비야. 평화를 찾을 수 없어 라고 속삭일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과 싸우지 마십시오. 싸울수록 목소리는 더 힘을 얻게 됩니다. 대신 부드럽게 자신에게 상기시키세요. 당신은 관찰자이지 관찰당하는 대상이 아니라는 것을. 기독교에서는 이러한 실천을 종종 센터링 기도라고 부릅니다. 단어가 사라지고 오직 존재만 남는 하나님과의 고요한 교감입니다. 신비가들은 모든 이해를 초월하는 평화를 찾는다고 말합니다. 생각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생각할 필요를 내려놓음으로써 생기는 평화 말입니다. 만약 이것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밤새도록 마스터할 필요는 없음을 기억하세요. 한순간의 침묵, 한 번의 호흡, 한 번의 심장 박동, 한 번의 멈춤만으로도 내면의 수다의 사슬을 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탁한 물이 담긴 유리잔을 상상해보세요. 계속 흔들면 진흙이 물에 떠다니며 맑음을 가리겠지만 유리잔을 내려놓고 가만히 두면 진흙이 가라앉고 물은 맑아집니다. 당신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각들과 싸울수록 그것들은 더욱 혼란스러워지지만 놔둘 때 자연스럽게 명료함이 드러납니다. 바로 이 명료함 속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힌두 철학에는 연꽃에 관한 아름다운 비유가 있습니다.
연꽃은 진흙탕 속에서 자라지만 그 꽃잎은 흠 하나 없이 순수합니다. 더러운 물질에 오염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진정한 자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릿속의 수다에 오염되지 않은 채 아무리 혼란스러워 보여도 깨끗합니다. 머릿속의 목소리와 동일시하는 것을 멈추면 당신은 이 순수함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을 목소리가 해석하는 방식이 아니라 있는 그대로 보게 됩니다. 나무는 더 이상 단지 아름답거나 추악하지 않습니다. 그저 존재할 뿐입니다. 한순간은 더 이상 좋거나 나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일 뿐입니다. 이 변화가 곧바로 생각을 멈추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생각은 하늘을 떠도는 구름처럼 계속 옵니다. 그러나 그것들을 붙잡지 않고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미지의 세계로 발을 들여놓는 듯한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머릿속의 목소리는 오랫동안 당신의 동반자였기에 그 부재가 불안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침묵이 깊어질수록 당신은 놀라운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고요함은 텅 빈 것이 아니라 평화와 존재감, 그리고 삶으로 가득 차 있음을. 그 고요함 속에서 당신은 자신을 명확하게 보게 됩니다. 처음으로 목소리에 깨진 반영이 아니라 그 이면에 흔들림 없는 존재로서. 이것이 바로 자유의 시작, 감옥 밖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그 고요함 속에서 변화는 당신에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항상 당신을 기다리고 있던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머릿속의 목소리와 공허, 모든 영적 여정에서 머릿속의 목소리가 너무 오랫동안 무료로 살고 있었다는 것을 깨닫는 심오한 순간이 옵니다. 마치 원치 않는 손님이 찬장을 뒤지며 어질러 놓고 관심을 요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은 멈춰서서 왜 내가 이 상황을 내버려 두는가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일부 철학에서 말하는 공허, 즉 목소리가 한때 가졌던 힘을 더 이상 지니지 않는 공간의 시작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이 공허의 개념은 두려움을 줍니다. 만약 당신이 머릿속의 목소리가 아니라면 당신은 누구입니까? 수다가 멈추면 무엇이 남습니까? 그러나 만약 공허가 전혀 비어있지 않다면 어떨까요? 만약 당신이 찾고 있던 모든 것으로 넘쳐난다면 말입니다. 도교 전통에서는 공허를 척박한 허무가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의 자궁으로 봅니다. 도경, 타오칭, 은 우리는 점토로 항아리를 만들지만 그 안을 채우는 것은 비어있음이라고 말합니다. 공허는 그 항아리와 같습니다. 빠진 것이 아니라 삶이 그 충만함 속에서 흐를 수 있도록 하는 공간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 울창한 숲속에 서 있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나무들이 너무 빽빽하여 햇빛이 땅에 닿기 어려운 상황처럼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가 너무 많은 생각들로 무성해져 인식의 빛을 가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목소리를 잠잠하게 하기 시작하면 공간이 생깁니다. 나무들이 드문드문해지고 햇빛이 쏟아져 들어와 당신이 서 있는 곳이 드러납니다. 이 깨달음은 목소리가 하룻밤 사이에 사라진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랫동안 당신의 삶의 일부였기에 마치 오래된 친구처럼 느껴집니다. 비록 그것이 유독한 친구처럼 느껴질지라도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 목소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목소리에 에너지를 주는 것을 멈추는 것입니다. 목소리와 다투거나 분석하거나 통제하려 할 때마다 당신은 그 목소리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것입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마치 배경에 흐르는 라디오처럼 목소리를 듣는 것입니다. 그것은 존재하지만 집중할 필요는 없으며 그 의견, 두려움, 끝없는 비판들을 듣고 나서 그것들이 저절로 사라지도록 내버려 두는 것입니다. 마치 정적이 침묵 속으로 사라지는 것처럼 말입니다. 성경에는 엘리야가 하나님을 찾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거대한 바람이나 지진, 불 속에서 신성을 찾으리라 기대했으나 대신 하나님은 고요하고 미세한 목소리로 그에게 다가오셨습니다. 만약 그 목소리가 소리가 아니라 모든 소음 아래 존재하는 깊은 고요함이라면 어떨까요? 이 고요함은 수동적이지 않습니다. 살아있고 활기차며 깊은 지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직관, 창의성, 지혜의 근원이며 목소리의 끊임없는 독백에 의해 묻혀버리는 특질입니다. 이 고요함에 다가가면 당신은 삶을 다르게 경험하게 됩니다. 모든 생각에 반응하지 않고 마치 복음처럼 받아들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복잡한 시장을 걷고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머릿속의 목소리는 여기 너무 시끄러워. 조용했으면 좋겠어. 저 사람은 나를 쳐다보고 있어. 아마도 내가 우스꽝스럽다고 생각할 거야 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러자 어느새 당신은 긴장하고 짜증이 나며 그 순간과 완전히 단절된 상태가 됩니다. 이제 같은 시장을 다시 상상해보세요. 하지만 이번에는 목소리를 관조만 하는 것입니다. 목소리가 소음에 대해 불평하는 것을 듣되 동의하거나 반대하지 않고 단순히 인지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얼굴을 보고 웃음소리를 듣고 공기의 향신료 냄새를 맡습니다. 머릿속의 수다는 배경소음이 되고 현재의 순간이 살아납니다. 이 상태에서는 혼돈조차도 조화롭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많은 영적 전통들이 명상, 기도 또는 마음챙김 운동 같은 실천법을 강조하는 이유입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단순히 마음을 진정시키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당신의 삶의 주인이 아닌 목소리에서 벗어나도록 돕는 길입니다. 한 선자의 젊은 수도승이 스승에게 깨달음이란 무엇인가요? 라고 물은 제니 이야기처럼 스승은 배고프면 먹고 피곤하면 자라 라고 답했습니다. 수도승은 당혹스러워했지만 스승은 미소를 지으며 아니, 대부분의 사람들은 배고플 때 천 가지를 생각하고 피곤할 때는 걱정으로 잠을 거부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은 단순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단순함이 바로 변화가 깊어지는 지점입니다. 목소리와 동일시하는 것을 멈추면 기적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목소리가 만들어내는 두려움이 서서히 녹아내리기 시작합니다. 두려움은 끊임없는 이야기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어. 저런 일은 잘못될 거야. 너는 준비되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목소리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공허 속에는 그런 이야기들을 위한 자리가 없습니다. 오직 지금만 존재하며 지금은 언제나 안전합니다. 나뭇가지에 앉은 새를 생각해보세요. 새는 그 가지가 자신의 무게를 지탱할지 걱정하지 않고 단지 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안정을 취합니다. 마찬가지로 공허는 당신에게 보증이 아니라 인생이 무엇을 가져다주든 그것에 반응할 수 있는 당신의 능력을 신뢰하도록 가르칩니다. 이 신뢰는 항복의 본질입니다. 수세기 동안 현자와 성인들이 말해온 개념입니다. 항복은 포기가 아니라 삶의 흐름, 내면의 고요, 그리고 당신이 머릿속의 목소리 이상의 존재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 진실을 만지면 당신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세상은 예전처럼 무겁지 않게 느껴집니다. 한때 당신을 자극했던 상황들이 힘을 잃고 두려움은 용기의 문이 되며 상실은 사랑의 스승이 됩니다. 이것이 변화의 역설입니다. 머릿속의 목소리를 놓아줄 때 당신은 인생과 더 깊이 연결됨을 깨닫게 됩니다. 이제 당신은 생각의 장막 뒤에서 바라보지 않고 완전히 참여하며 완전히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변화는 단순히 성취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체현하는 방식입니다. 그것은 존재하는 방식, 보는 방식, 사는 방식입니다. 머릿속의 목소리가 아니라 그 너머의 고요함, 심장, 존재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깨달음 속에서 당신은 늘 존재해왔던 진실을 발견합니다. 당신이 바로 변화이며 당신이 바로 고요함, 소음을 뚫고 빛나는 빛입니다. 당신이 스스로에게 말을 멈출 때 변화는 일어납니다. 그리고 변화가 일어나면 인생은 당신이 항상 지니고 있던 아름다움, 평화, 사랑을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이 비디오를 즐기셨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다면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